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이제 곧 뭐 방학을 할 테고 여름방학 하면은 또 엄마들은 되게 힘들어 하죠. 이게 끼니 다 챙겨주고 막 이러려면. 그 다음에 애들은 이제 그 짧은 여름방학이라도 더 신나게 놀 테고, 그죠? 자, 이런 것처럼 이제 우리도 과거에 그런 시절이 이제 지나왔고, 또 과거에 우리가 이 한자를 배웠었으니까 또 혹시라도 학교 학창시절에 안 배우셨던 분들도 이게 복습한다, 아니면 새롭게 배운다 생각하시고 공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이거는 글장, 글공부, 이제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뜻이 같은 거는 이제 글월문. 글월문은 우리가 왜 뭐 일기를 매일 쓴다든가 책을 많이 읽으면은 문장력이 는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럴 때 문장 뜻이 이제 같은 거예요. 그러면은 글장의 뜻은 뭐냐면 이게 이제 설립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거는 일찍조, 그죠? 일일조, 일찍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제가 만약에 글 공부에 이제 그 옛날 조선시대는 양반들은 무조건 출세길이 공부밖에 없었어요. 그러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예를 들어 제가 이제 수능을 준비하는 이제 그 시험 보는 학생, 수험생이라고 치면 어떤, 음, 이제 어렸을 때, 그러니까는 초등학교, 중학교 때 이런, 일단 공부 안 하다가 고등학교 삼 학년 올라와서 아, 나도 대학 가야지 하고 공부하면 그때는 이제 늦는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뜻이 뭐냐면, 자, 공부의 뜻을 세우려면 일찍부터 세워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착착착착 기초를 잘 다진 친구하고 나중에 뭐 고등학교 가서 공부한다고 하면 기초가 없는 친구하고는 성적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 나는 예를 들어 뭐 운동도 못해, 그림도 잘 못 그려, 노래도 못해, 그럼 공부밖에 할 게 없구나 했을 때 공부도 하기 싫어 이러면 이제 뭐 더 이상 뭐 할 게 없는 거고, 근데 내가 그러면은 공부라도 해야지 하고 거기에 내가 어렸을 때부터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노력하고 뭐 이러면은 그 글 공부를 나중에 결과적으로 이제 원하는 이제 뭐 이런 거를 학교를 뭐 간다든가 아니면은 뭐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나갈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내가 글 공부의 뜻을 세우려면 일찍부터 세워라 이런 얘기인데, 여기 일찍조 같은 경우에 일일조, 우리가 왜 조조 할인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럴 때 요 일찍조하고 아침 조자 써서 영화 볼 때 첫 시간에 하는 그 시간대를 갖다 우리가 조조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조조 일찍 오면은 할인해 준다 할 때 그럴 때 쓰는데, 이 일찍조는 해, 해가 일찍 떠올랐어요. 그죠? 이게 우리가 잘 때 이미 여름에는 해가 떠올라 있어요. 물론 겨울에는 내가 일어났을 때도 해가 안 뜰 때 있지만, 그러면은 여기 열심히 나온 거는 낮 오도 그렇지만 평균적으로 우리가 여름에는 해가 막 오랜 시간이 떠 있고 또 겨울에는 이제 일찍 져요. 그죠? 해가 떠 있는 시간이 짧아요. 그럼 평균적으로 한 열 시간 정도 머물러 있다, 해가 이제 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일찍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 설명은 내 공부를, 내가 공부를 하고 출세를 하려면 일찍부터 그거 뜻을 세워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설립이랑 결합됐는데 이거는 예를 들어서 뭐 훈장, 뭐뭐뭐뭐 헌장, 아니면 도장, 꽝 찍는 도장. 그럴 때 도장할 때 이 그림 도자에다가 이게 쓰는데 도장 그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이 도장 말고 예를 들어서 태권도장 할 때는 그러니까 한자 자체가 아예 다르죠. 이거를 도장 이렇게 쓰면 이거는 태권도장 할 때, 또 이거는 이 도장은 우리가 꽝 찍는 사인, 예, 그 필요할 때 쓰는 도장. 이렇게 한자는 다른데 소리는 같아요. 도장, 도장. 그러면 이거는 동음 이의어, 그래서 소리는 같지만 뜻이 다르다. 이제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지읒 끝났으니까 치읒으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주춧돌 추, 아니, 초. 자, 주춧돌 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슨 얘기냐면 이 돌석을 뺀 나머지가 초나라 초자예요. 그러니까 나라 할 때는 이제 초나라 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주춧돌이라는 게 뭐냐면 그림을 그리자면은 이렇게 만약에 지붕이 이렇게 있으면은 우리 궁궐에 가보면은 기둥 밑에 이렇게 돌, 이렇게 돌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돌이 이렇게, 이게 평평하게 이렇게 생긴 돌이 있다는 거는, 어, 비가 많이 오면 이 나무가 밑, 밑기둥이, 밑에 있는 기둥이 그 썩을 거 아니에요. 비가 자꾸 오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비를 피하지 않게 여기 이 돌은 이렇게 물이 스미지 않잖아요. 그죠? 이게 돌 위에다 기둥을 놓는 거. 요거를 주춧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신체에서도 다리가 우리 신체를 버텨줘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주춧돌 위에 이 기둥으로 인해서 이 지붕이 버티고 있는 것처럼 우리 신체도, 그래서 왜 허벅지가 튼튼한 사람이 건강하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허벅지 굵기가 이렇게 가느다란 사람보다도 굵은 사람이 더 신체적으로 건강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 이 글자 발소가 나온 거는 지금 수풀림은 이거는 나무를 의미하는 거예요. 나무. 그러니까 이 나무 기둥을 버티고 있는 거는 이게 우리로 말하면은 우리 상체를 버티고 있는 거는 다리 이듯이 이 나무를 버티고 있는 거는 이 돌, 주춧돌을 말하는 건데, 여기에 다리의 의미는 한마디로 이 나무가 이 기둥, 그러니까 이, 이 기둥이 이 지붕을 버티고 있는 걸 말하는데, 왜 여기에 또 초나라 초자가 나왔냐면, 초나라 초는 음을 빌려준 역할도 하지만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초나라에서 이 기둥 밑에 괴는 이 돌, 이 돌을 쓰면서 이거를 주춧돌이라고 얘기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주춧돌이라고 얘기해서 그 유래가 초나라부터 시작이 됐기 때문에 초나라 초가 음을 빌려준 역할도 한 거지만은 이제 그 유래가 이제 그렇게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돌석이 나온 거는 여기에 돌이니까 이게 돌이기 때문에 돌석이 부수가 되는 거고, 초나라 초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죠. 그래서 주춧돌, 그러면 어떤 기둥을 말하는데 그 기둥 밑에, 그러니까 기둥을 말한다기보다도 이 기둥을 버티고, 버티게 해줄 수 있는 밑에 있는 돌을 이제 의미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또 이 주춧돌 초 같은 경우에는 뭐 초석이 된다, 뭐 기초가 튼튼하다, 말 그대로 이게 그 주초, 그러니까는 기둥주자를 써서 이게 주추 할 때 주, 기둥주자에다가 그 다음에 이 초, 주춧돌 초, 이걸 써서 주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버팀목이 되는 그 밑에 기둥, 이게 기둥 밑에 돌 받침하는 이런 거를 말할 때 주초, 그다음에 돌까지 나오면 이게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주춧돌초, 어, 이게 한자에서도 이 기초, 그러니까 부수라든지 아니면 육서라든지 이런 거를 잘 알면은 한자 공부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강의 빠지지 말고 잘 들으시고요. 어떤 상식을 많이 넓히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티읕 부분으로 넘어갈게요. 자, 물러날 퇴. 이 물러날 퇴는 이제 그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이 그칠간이라고 해서 이 글자는 그칠, 요거는 그칠간이 아니에요. 모양은 비슷해도. 그러면 이 그칠간은 예를 들어 여기에 쇠금이 나오면은 은, 은이 나오고, 또 아니면 눈목이 나오면은 이거는 눈, 안이 나오고, 이렇게 이 글자가 나오는 것들은 여기 받침이 이렇게 니은이 나와요. 근데 여기 받침이 없잖아요. 이거는 요거를 그대로 만약에 옮겼으면은 뭐냐면 이게 해가 이 숟가락, 이게 기울어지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기울어서 가는 거를 말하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도 쓰고 또 이렇게 또 아니면 이렇게 썼으면, 그러니까 해가 점점 점점 이렇게 기울어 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기울어 갔어요. 그러면은 이, 이 글자는 서서히 서서히 이제 기울어 들어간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이걸 굳이 그치다라는 걸로 해석을 하면 해가 지니까, 해가 지니까 스탑. 이제는 해가 없어요. 멈췄어요. 이제 밝기가 멈췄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 받침이 니은이 없는 거 보면 그칠간으로 해석을 하는 거는 이제 제 생각에는 맞지 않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이 물러날 퇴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뭐 은퇴한다, 퇴직한다, 퇴임한다, 뭐 퇴각하라, 아니면은 진퇴양난할 때 이거는 아이고 나갈진이랑 뜻이 반대가 되는 거죠. 나갈진. 그래서 우리가 왜 진퇴양난, 나가지도 못하고 이게 그 들어서지도 못하고 뭐 이런 건데, 여기에서 물러날 때 이제 이거 책받침이 나왔다는 거는 해가 점점 점점점 이제 기울어 내려가는 거를 말하는 거죠. 해가 천천히 이제 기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에 물러날 퇴는 반대는 이제 이거 나갈진이라는 거, 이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배운 또 글자를 한번 어, 정리를 해보면 여기에 주춧돌 초를 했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치읓, 그 다음에 어, 어, 기치읓으로 넘어와서 글장, 이 세 자를 배웠어요. 자, 오늘 설명이 조금 길었는데, 음, 또 이렇게 음, 잘 들으시고 또 잘 못 들으신 분은 다시 한번 백시켜서 한번 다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